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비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또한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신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을 떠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그날 옥상에 있는 이는 세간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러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들에 있는 이도 뒤로 돌아서지 마라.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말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도 모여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
지금은 뭐 MP3, MP4 뭐 그런 것들도 나오고 또 뭐 CD 플레이어도 있고 막 그랬습니다만, 제가 청소년기 때는 대개 이제 테이프로 음악을 들었었는데, 그 테이프에 언젠가 나를 위해 너를 그때 이렇게 막 그런 노래를 막 들었고, 그런데 이제 그걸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에 그 언젠가 나를 이렇게 쭉쭉 늘어나서 이제 그런 노래가 나오게 되죠. 아무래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쓰면 뭐 테이프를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기계 자체도 고장나게 됩니다. 우리 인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이나 또는 우리의 어떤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오래 유지하는 일이 테이프만큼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육신을 갖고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인데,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고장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중에도 고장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오래도록 어떤 것들을 계속 기억하면서 계속 그 감정을 유지하는 것은 위험하기도 하고 또 우리 자신을 피폐하기도 하고 또는 그 기억이라는 것을 왜곡시키기도 하는 것이죠. 말 그대로 맨 처음 노래는 그 언젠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되씹고 되씹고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 이렇게 우리가 뭐 처음 듣는 사람은 원래 노래가 그런 건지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곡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기쁜 것도 또 슬픈 것도 고통스러운 것도 또 우리가 사랑했던 순간도 이렇게 계속 지속될 수 없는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신앙도 거기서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하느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한번 딱 깨닫고 나서 쭉 이렇게 됐으면 좋은데 이게 우리가 방어 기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자꾸 상기하는 일이 필요하고 우리가 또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순간들을 이렇게 자꾸 가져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테이프를 자꾸 가는 거죠. 새로운 테이프를 갖다가 또 들고 또 듣고 아니면 아예 기계 자체를 바꾸는 거죠. 요즘처럼 뭐 CD나 한 걸 갖고 MP3나 뭐 이런 것들로 그것도 뭐 영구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계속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바꿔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끊임없이 이렇게 새롭게 우리 자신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10년 전 혹은 20년 전 혹은 30년 전에 나 자신과 지금의 나는 다르지 않습니까? 따라서 당시에 우리가 깨달았던 것들을 지금 그대로 반복한다는 것은 의미도 없거니와 왜곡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은 사실 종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전례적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돼 있고 또 오늘 이번 달은 위령의 달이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먼 훗날 언젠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창조가 지금 일어나듯이 종말이 지금 일어나고 구원이 지금 일어나듯이 멸망도 지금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말로 해서 내가 하느님을 지금 여기서 알아듣고 깨닫고 믿고 살아가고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것이 곧 멸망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이 주시는 정작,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들을 깨닫고 알아보고 그러지 못한다면 당연히 엉뚱한 것들을 바라보게 되고 엉뚱한 것들을 선택하게 되고 엉뚱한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그것은 그 자체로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개, 돼지랑 다른 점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알아들을 수 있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분명 종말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들고 사고 팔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대단한 일을 내가 막 뭐 엄청 뭐 성도사가 되고 무슨 뭐 엄청 무슨 뭐가 뭐 이렇게 말씀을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사고 팔고 먹고 마시고 뭐 이런 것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는데 우리가 그것을 알아보지 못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종말인 것이죠. 재미있는 것은 오늘 침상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리는 것이다. 뭐 말, 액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종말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다른 의미로 말해서 똑같은 걸 듣고도 다르게 판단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머물러 있으면 그 무엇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재해석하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엉뚱한 이야기조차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는 꽃피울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세속적인 그런 어떤 사고나 또 세속적인 그런 어떤 시각이나 이런 것들로 세상을 산다면 하나님 말씀조차도 우리는 왜곡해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미카제라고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어요? 네, 일본 놈들이 왜 비행기를 가는 기름만 넣고 해갖고선 이렇게 자살 폭격하고 그러는 거, 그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자발적으로 한 것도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마치 충성하는 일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고, 그래서 그것에 따라서 그냥 움직이는 겁니다. 그 이제 이 일본 그 왕실이라고 해야 되지, 일본 제국주의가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충성이라든가 효라든가 이런 유교의 사상들을 이용해서 군인들을 엉뚱한 곳에 희생시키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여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올바로 깨닫고 바라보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천국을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고 언제나 눈을 뜨고 삽시다. 아멘.
봉헌성가 512번입니다.